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유튜버 에딧입니다. 반가워요. 반가 반가 반가워. 오늘도 폴가이즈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대요. 그래가지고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화면이 좀 바뀌었네요.
스쿼드쇼 이번에 새로 나왔나 보네요. 4명의 플레이어가 한 파티로 해가지고 하는 거고, 메인쇼랑 최강인기쇼 기존처럼 있는 거네요. 저는 스쿼드쇼를 빼고 메인쇼와 최강인기쇼만 하겠습니다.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
자, 아찔한 높이. 기존에 있던 맵이네요. 이거야 뭐 그냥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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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냥 끝이지. 야, 거기에 떨어지면 어떡해. 아, 씨. 안 되는데. 뭐야, 이 공은. 오. 아, 야. 아, 나와봐. 들어왔어. 성공! 성공! 이번 맵도 기존에 있던 맵. 큰 팬이에요, 큰 팬. 작은 팬 아니야. 정말. 기다리자. 기다려. 야, 밀지 마. 오우, 씨. 밀고 있어. 오메? 밀지 마! 기다립시다. 어? 욕심내면 안 됩니다. 점프! 오! 아! 욕심내면 안 됩니다. 오! 욕심내지 맙시다. 어? 야! 야, 진짜 제대로 하자. 아, 왜 자꾸 떨어지니? 오, 야! 오, 야! 욕심내면 안 됩니다. 아, 야! 아, 야, 이씨. 아, 왜 이래? 욕심내면 안 됩니다. 아! 신중하게 하자. 신중하게. 이길 수 있어. 괜찮아. 포기하지 마. 야! 어, 야! 욕심내면 안 됩니다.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
아이씨, 오랜만에 하니까 아주. 야, 시간초! 시간초! 안 돼, 안 돼. 야, 진짜 제대로 하자. 우와! 나갑시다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오랜만에 폴가이즈를 하게 됐는데요. 오늘 우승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. 나 정말 오랜만이라 잘 될지 모르겠네요. Nice! 오. Nice! Nice! 성공! 아, 역시 나의 실력이 시들지 않았어. 롤아웃 기존에 있던 맵인데 지금 딱히 뭐 바뀐 맵이 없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. 야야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이씨. 오씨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야이씨. 야, 내가 죽을 때가 아니야. 죽을 리가 없지. Nice! 성공! 역시, 아, 너무 잘해버렸죠? 성공! 이걸 어떻게 깨냐? 나 한 번도 통과한 적이 없어, 이게. 안전하게 가자, 안전하게. 나오는 거 아니지? 나 밀지 말아봐. 다 가, 너희. 다 가는 거 할래. 나가. 오씨. Nice. 망했다. 안 돼! 아! 이번에도 기존에 있던 맵이네요. 나와 이것들아. 니들 때문에 죽겠다. Nice. 어? 어? 뭐야? 설마. 이건 아니지. 얘들 이래. 아이, 일로와. 아우.
숏 서킷 샘을 통과하고 두 바퀴 달려라. 이거 뭐야? 아, 처음 보는 맵이네요. 이번에 새로 나온 맵. 뛰어! 뛰어! 아, 미로구나. 미로야, 미로. 뭐야? 저 미로 뭐야? 위로 가는 얘 뭐야? 아, 어씨, 홀리 쉣. 나와봐. 오, 야. 안 돼. 나이스. 오씨. 아, 이런 거야. 어씨, 홀리 쉣. 오! 이건 뭔데? 뭐 없어? 아, 박으면 이렇게 되구나. 저기요? 좀 들어가자. 위로 올라가는 애들 뭐야? 나이스. 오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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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돼! 나이스! 어, 야. 어? 졌어? 아, 아까 전판은, 내가 처음 하는 맵이라, 익숙치 않아서 그랬어요. 자, 이번에는 그냥 끝내주지, 내가. 어? 이렇게 가야지. 어? 왜 미끄러지는데? 오호! 오호! 성공! 기존에 있던 맵 같네요. 기존에 있던 맵 맞아요.
떨어지려고 했었어, 이거. 그냥 어차피 못 넘을 거 그냥 떨어지려고 했었어. 나와. 뛰어, 뛰어, 뛰어. 안 돼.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. 뭐야. 뭐야. 나 왜 자꾸 밀려나. 아, 그만 좀 밀라고, 이씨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, 진짜. 자, 이번 맵은 롤 온이라고 하는데, 처음 보는 맵이네요, 이거? 나 이런 맵은 처음 보는 것 같아. 잘하고 있어. 그래. 오씨. 아, 뭔가 힘들다, 이거. 은근 힘든데? 아! 아! 야, 씨. 나 졌어. 끝났어, 그냥. 나 진짜. 나이스. 아! 다 왔는데, 씨. 아, 진짜. Nice, nice, nice. 오, 야, 야, 야. 아, 졌어, 졌어. 안 해, 안 해, 씨. 아, 씨. 야! 제발, 아! 야! 뭐 하는데? 나와. 뭐하냐, 꼈어. 아, 나 장난하나. 야. 아, 게임하지 말래. 안 움직여. 안 움직여.
자, 이렇게 폴가이즈를 오랜만에 해봤는데요. 새로 나온 맵은 두 개밖에 못 해봤고요. 처음 해보는 거라 힘들긴 하더라고요. 오늘도 역시나 우승하기 글렀고요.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에디.